안녕하세요. 저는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중복장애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신혜입니다. 부모연대는 서울시의 지원을 받아서 발달장애인 정보 플랫폼 보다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다센터에서는 발달장애인과 가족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중복장애특별위원회에 대해 소개하고 또 중복장애인에 대한 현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 함께 해주신 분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중복장애 특별위원 활동을 하고 있는 조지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딸이 뇌병변 장애와 지적장애를 동반하고 있는 중복장애의 당사자로서 저희가 이 사회에 여러 가지로 차별받고 있다라는 다양한 생각들이 들어서 좀 더 제가 부모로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 아이가 뇌병변 장애와 지적장애, 중복장애를 갖고 있고요. 제 아이의 이름은 이명성, 그 이명성의 엄마 최춘미라고 합니다. 저는 지체 특수학교인 서울 새롬학교 학부회장을 맡고 있는 반면 밖에 나가서는 활동가라고 좀 칭송을 받고 싶다라는 열심히 발바닥으로 뛰고 싶은 엄마 최춘미라고 합니다.
중복장애 특별위원회에 대해서 제가 조금 소개를 드리면 여러 가지 장애를 함께 갖고 있는 장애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체로는 잘 모르세요. 발달장애인, 지적장애인, 자폐범주성 장애인, 지체장애인 또는 시각장애인 이렇게 하나의 단일한 장애를 먼저 생각하시는데 그런 거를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들인 거죠. 실제로 지금 우리 이제 최춘미 어머님께서도 자녀가 뇌병변과 지적장애를 동반하고 있고, 또 저는 저희 아이도 의료적 지원이 필요하고 뇌전증이라는 질병과 장애를 동반하고 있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좀 더 지원이 필요하고 또 우리의 현실은 호락호락하지 않다, 이런 거를 정책적으로 알려내려고 저희 부모연대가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현실적으로 지금 받지 못하는 것 중에 가장 좀 시급한 거, 혹은 어머니들께서 이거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대표적인 것들을 하나씩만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중복장애라고 하면 기본적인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의 타 장애를 동반해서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체적 장애와 정신적 장애를 동반해서 복합적으로 갖고 있어요. 다른 여타 장애인보다 아니면 비장애인보다 훨씬 더 의료적인 어떤 그 지원이나 의료적인 뭐 이렇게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이분들을 향해서 어떤 특별하게 또 구분되어져 있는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뭐 지체장애면 지체장애, 뭐 발달장애면 발달장애 이런 식으로 장애 유형만 나눠놨을 뿐이지 그 장애의 위중도를 의료적인 어떤 평가까지도 동반해서 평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의료적인 지원은 모두 다 부모, 가족 그리고 당사자가 직접 떠나야 된다라는 부분이 되게 너무 현실적으로 힘든 그 현실로 받아들여지고요.
의료적 지원 이제 하나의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뇌병변 장애인이고 지적장애인이고 거기에 이제 의료적 지원이 필요한데 의료적 지원과 관련해서 의료 소모품, 거기에 필요한 의료 소모품이 건강보험 급여가 되지 않는 사실, 그 전부 다 이제 보호자와 당사자의 그 책임으로 돌아간다는 것. 두 번째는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석션이라든지 위루관으로 영양을 제공하는, 밥을 먹는 그런 행위들이 이제 전부 다 현재까지는 가족의 책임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것을 활동지원사라는 어떤 이제 지원 인력, 제공 인력, 서비스 제공 인력이 들어오면서 이 행위를 할 때 이것이 의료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이제 위법적인 상황이 발생하고 이것을 공론화했을 때는 모두가 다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아무도 얘기하지 않고 당신네들이 알아서 하세요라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의료인이 아닌 자에 의한 의료행위는 의료법 27조 무면허 의료행위 금지에 따라서 무면허 의료행위로 사실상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중복장애인과 그 가족들은 우리 이건 뭐 필수로 해야 되는 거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든 지금 해결해야 된다 싶고.
활동지원사 보수교육을 받고 이수증을 받고 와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어머니, 이거 불법 의료행위잖아요. 전 석션 못해요. 애가 가래가 걸려서 죽어가는데 숨이 넘어가는데 못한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불법 행위를 조장할 수 없잖아요. 그럼 그만두세요. 그럼 그 아이는 활동지원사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부모의 몫으로 남죠. 요양보호사처럼 자격증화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수만 해서 자격증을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남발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국가고시를 통해서. 두 번째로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이제 소소한 소모품 기저귀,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제 아이는 하루에 기저귀를 6, 7개 씁니다. 2018년도에 전국 최초로 서울시에서 뇌병변 장애인 그 대소변 흡수용품으로 해가지고 지원이 되고 있지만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기저귀를 신생아 키우는 듯이 돌 지나면 기저귀 떼면 안 쓰는 일반 아이들이 아니라, 그죠? 저희 아이들은 제 곁을 떠날 때까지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의료용품이 돼야 된다는 게 맞고 100% 지원이 돼야 된다는 게 맞는 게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말 중에 하나입니다.
네. 활동 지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돌봄 노동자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돌봄 노동자에 대한 처우가 지금 정부가 주는 시간과 그 단가 자체가 굉장히 낮게 책정이 돼 있어서 이러한 사람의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서비스 제공 인력이 이 일들을 하겠는가라는 의문점이 드는 거죠. 이 분야에 대한 그 정책을 만들 때 장애인 중심으로 만드는 것과 더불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력에 대한 고민을 이제 같이 해야 된다.
또 한편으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아니 그러면 간호사가 지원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더더욱 현실적이지 않으시죠.
그렇죠.
우리나라에 지금 이미 병원 내에서도 간호사와 의사가 부족함이 현실적으로 있는데 개인 1대1 중증 장애인을 위해서 쓰라고 얘기한다라는 부분이 하물며 말이 되겠습니까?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도 하세요. 그럼 간호사가 한 번, 하루에 3번 정도 방문해서 석션하면 되지 않아? 이런데 이제 그 정말 모르시는 분 얘기죠. 석션이라는 거는 컨디션에 따라서 하루에 수십 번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간호사가 몇 번 방문해서 한다? 이것도 사실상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원칙으로 하고 어쨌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력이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명확한 그런 직업에 대한 소명의식 이런 것들이 좀 잘 되는, 그래서 이 의료법과 상충되는 부분들을 어떻게든 풀어나가야 되는 숙제가 저에게 있고, 그 문제를 우리 부모들이 제시할 수는 없어요. 정부가 어쨌든 책임지고 만들어내야 되고 그 테이블에 저희가 가서 목소리를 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의 좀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보시죠. 네네. 네.
뇌병변 장애인을 위한 마스터 플랜. 네. 이게 19년도에 짜여진 걸로 알고 있어요. 5개년 계획으로 갔는데 그중에 대소변 용품 흡수 그거 있고 비전센터 있고 이 중에 하나가 활동지원사 뇌병변 장애인 보수교육이 있어요. 전문가를 양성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육들이 뇌병변 장애인의 장애 유형, 보조기기 쓰임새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수박 겉핥기다. 이 예산을 쓰기 위한 수박 겉핥기식 교육이라는 거예요. 정말 이 교육에는요, 엄마들한테 한번 물어봐서 내 아이를 위해서 필요로 한 교육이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내년에 끝나기 전에 5개년 계획을 또 세우잖아요. 그럴 때는 좀 욕구 조사가 좀 더 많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비전센터도 좀 많이 생겨야 되는데 지자체에서 아직은 손들어 주시는 지자체들이 없어서 제가 좀 안타까워요. 저희 아이가 졸업 후에 가야 될 곳인데 이렇게 되면 제 아이가 갈 곳이 없잖아요. 서울시에서 이런 정책을 서류로만 만들어질 게 아니라 뇌병변 장애인 부모님들, 중복장애인 부모님들 다 모셔서 욕구조사를 하시고 정말 이 교육이 필요한 건지, 이 용품이 필요한 건지, 여기에 더 필요한 건 없는지, 그래서 향후 5개년 계획을 다시 한번 세웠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서울시가 굉장히 이제 뇌병변 장애인을 지원하는 서비스 제공 인력, 활동 지원사들에게 특별한 교육을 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그것은 대한민국에 처음 하는 거고 멋진 기획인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아주 디테일하지 않은 거죠.
서울시에서 처음이죠.
형식적인 거죠. 아마 서울시도 제 생각인데 어느 정도는 의료적 행위고 어느 정도는 뇌병변 장애인에게 행할 행위고라는 것들이 이게 선을 싹 긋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너무 중요한데 실제 이제 부모들이 현장에서 필요한 서비스와 욕구들과 정책적으로 지원할 때 그 상황이 조금 더 테이블에서 논의를 하고 진행이 되어야 원활하게 좀 진짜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서울시가 이미 지원해서 주는 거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잘 계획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증 중복의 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무엇이 가장 선행적으로 지금 우리가 교육을 받던가 아니면 노력을 해야 되는가, 이거를 봤을 때 가장 필요했던 게 의사소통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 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의사소통이 표현적으로 전달되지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보수교육을 좀 진행을 했었고 어머님들도 교육을 받고 그러면서 정말로 자녀분을 또는 그 이용자를 관찰하는 시간도 많이 늘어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일단 활동을 하게 되고 관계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생겨났거든요.
제 아이를 키우면서 조금 힘들었던 게 개인별 지원 체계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case by case로 이렇게 좀 지원 체계가 좀 변했으면 좋겠고, 장애아를 키우는 걸 오롯이 부모한테 다 맡기지 말고 국가 책임제가 맞는 거예요. 나의 곁을 떠날 때까지 그냥 나라에서 이 아이의 플랜을 짜주는 <laughs> 그런 희망사항을 조금 갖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렌탈 바우처.
바우처 영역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활동지원사 바우처, 활동지원사도 바우처 영역이 하나고 재활치료도 바우처 영역이 하나고, 그 중에 하나가 렌탈 바우처인데 이 렌탈 바우처가 만 24세까지밖에 안 돼요. 근데 24세 지나면 장애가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 이후에는 이너랑 수동 휠체어 있죠. 자부담 엄청 들어가는 그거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그거 보험화 시켜주고는 렌탈 바우처는 24세로 끝. 만 3세에서 24세까지 렌탈 바우처지만 여기 맹점. 실제로 쓸 수 있는 건 6년밖에 안 돼요. 21년 지원이 아니에요. 6년. 왜요? 21년인데 왜 6년만 줘요?
그것도 계속 늘어난 거예요.
그렇죠. 매년 저희가 요구해서 1년씩 늘어나서 지금 6년으로 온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수박 겉핥기식 행정이 아니라 실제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이 렌탈 바우처 나이를 제한을 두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저귀 용품 사업 5만 원? 아유, 주심에 감사하긴 하지만. <laughs>
약간 좀 속상한 얘기 해드릴까요? 저희 동네는 15만 원까지 지원해줘요.
네? 뭘 지원해줘요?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앞으로 더 서울도 늘어나겠죠.
죄송합니다. <laughs> 네.
경기도도 늘어나고.